한국은 포괄적인 테스트 프로그램과 엄격한 접촉 추적을 통해 확산을 막았었지만 이번 사례는 확산이 얼마나 쉽게 다시 나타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한국과 독일은 성공 사례이지만 사회적 거리 유지를 완화하자마자 새로운 발발로 인해 개방이 직면한 위험을 보여준다. 한국이 이천백 개 이상의 클럽을 폐쇄했다. 한국과 독일조차 생명을 구하는 것과 고용 유지 사이의 균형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한국과 독일은 규제 완화로 인한 재확산의 급등을 막기 위해 조치를 취해야 한다. 사회적 거리 줄이기는 한국의 시도를 보면 무서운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한국에서 다시 확진자가 증가하는 것을 보면 사회적 제한 완화를 하는 타이밍을 잡기가 정말 어렵다. 한국과 독일의 재발발은 사회적 완화의 위험을 보여준다. 지금 소개해드린 외신들 이외에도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외신들이 한국의 이태원 클럽 확진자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을 헤드라인으로 전하며 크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확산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특정 지역에 소수의 확진자가 더 추가된 것만으로는 세계적인 토픽이 되지 않을 상황이지만 그 확진자가 나온 지역이 다름 아닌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국가의 면모를 보이던 한국의 특정 지역이고 시기적으로도 국내에서 확진이 잡히던 바로 그 시점이었으며 전 세계가 한국의 생활방역으로의 전환을 크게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발생하였기 때문에 큰 여파가 있는 것인데요. 결국 그들이 이렇게 주목할 수밖에 없는 것은 가장 안전하다는 한국이 사회적 완화를 서서히 추진하던 시점에서 이렇게 바로 불상사가 나와버린 상황이라면 그들은 대체 생활방역으로의 전환을 언제쯤이나 할 수 있을지 가늠조차 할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더군다나 한국과 함께 성공적인 위기 대응 모델로 꼽히던 독일에서도 안타까운 일들이 나오고 있어 이 문제는 한국과 독일만의 문제가 아닌 자신들의 미래의 문제로 크게 와닿기 때문에 더욱 집중하고 있는 것인데요. 현재 확산을 막기 위하여 정부와 지자체는 전국의 유흥시설 운영 자제 행정명령을 바로 시행하는 등 빠른 후속 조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허나 우리에게도 이번 사례는 일부 사회적 완화가 있었다 한들 아직은 방심을 할 때가 아님을 제대로 확인시켜준 사례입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전무한 현 시점에서 언제든 우리 중 누군가가 방심하게 되면 많은 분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어렵게 잡아낸 이 고통을 언제든 다시 한번 겪게 될 수 있다는 위기감과 그렇기에 그에 걸맞은 경각심을 항상 가져야 한다는 것에 대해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큰 것인데요. 부디 또 한 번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이번 사례를 더 이상의 확산 없이 무사히 막아내고 향후 사회적 완화에 있어서도 한국이 다시 한번 세계 표준이 되어 전 세계에 희망을 전해주는 역할을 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